아니 역시 카라나 카 카라나래.
아씨. 어이, 어이.
카라가 카라가
아, 진짜 오늘
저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카라가
그만할게요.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만.
카라가 아니 무슨 말씀하세요?
아니.
자, 어, 허영지 씨한테 혹시 배텐 라디오의 어떤 분위기나 이런 걸 조금 들으신 게 있으신지?
아, 나름 나이스하다라고.
나름 나이스하다는 뭐죠? <laughs> 나름 나이스하다는 그 바탕은 굉장히 다크하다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얘기잖아요.
아, 그리고 한마디 더 추가했어요. 사실 언니가 지금 이건 빼줬는데 이상한 곳이라고 제가 했어요.
뭐야? 예.
<laughs> 이상한 느낌.
아, 네, 나름, 나름
아, 정확하네요.
네,
걸렀는데 그걸
그러니까
네, 예.
또, 네.
아니, 나름 나이스가 왜 이렇게 웃기죠?
어, 그, 아, 그,
<laughs> 나름
예, 나름
나름, 네,
나이스하다. 네.
예.
나이스하다, 이상한 곳이다.
네.
네, 네.
예.
근데 나름 나이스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진짜.
어, 그렇죠.
더 심한 말이 많을 수도 있는데 고, 고맙네요, 진짜.
아, 예, 아, 아닙니다.
정확하다.
아닙니다. 별 말씀을. 예.
자, 어, 또 승현 씨의 매니저님이 배텐 팬이시라고.
아,
어?
그래서 뭐 출연을 성사시키는데 힘을
아, 네.
어, 진짜로?
쏟아주셨어요.
아, 이, 네, 사실은 이 배텐 이야기가 좀 스케줄 굉장히 바쁠 때부터 여러 번이
예, 어렵게 모셨는데.
음,
오갔는데, 네, 저희
어, 진짜?
맞아요.
매니저님이 진짜 이거를 꼭 들으신대요.
와!
너무 재밌게 들으신다고 제가
오,
야.
제일 좋아하는 라디오입니다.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그니까.
잘못된 매니저라고 댓글이, 네.
<laughs>
야,
아이,
아,
와, 진짜 이, 이, 너무 감사하네.
어허.
아, 그래서 아까
아주 이번 출연에 큰, 네, 도움이 됐던, 네.
찐, 찐이에요.
아, 이렇게
찐이세요.
어, 진짜로.
감사한 일이 진짜,
네.
예, 해냈다!
진짜 잘 되시겠네요, 진짜. 매니저 오늘 잘리겠다라고 하신 분 있고.
아, 이거 너무하네. 이거 좀 너무하네요.
<laughs> 예.
예.
야.
그분 자르지 마요라고 올라오세요.
네.
그분 자르지 마요.
예. 어, 그리고 영지 씨는 이제 니콜 씨, 강지영 씨랑 활동 시기가 달라가지고
네.
음.
이번에 처음 합을 맞춰본 건데 어려운 점은 혹시 없으셨는지?
네. 저는 아무래도 걱정이 채, 제일 처음에 걱정됐던 게 그 부분이었죠.
네네.
내가 잘 이렇게 어울릴 수 있을까 이거였는데 먼저 다가와줬어요, 둘이.
음.
그 홀 언니랑 지영이랑 먼저 이렇게 제가 쭈뼛쭈뼛하고 있으면 아이, 나름 아이거든요, 제가.
어. 예, 예. 예?
예, 아, <laughs> 그건 일단 짚고 넘어갈게요.
예.
제가 아이예요.
아이 같은 거,
예.
자꾸 강조해.
아이들한테서 아이를 자꾸 뺏어가지 마세요.
예. 제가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인분들이 자꾸 아이를 뺏어가서.
재검사하세요. 예.
아, 제가 완전 아이예요.
재검사하셔야 돼요.
예, 근데
음.
음.
이제 이인 지영 씨와 니콜 언니가 저한테 먼저 다가와 주면서
예.
어.
음.
좀 확 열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막 저도 막 들이대지 않았나.
어. 근데 이제 두 분이 좀 닮았다는 느낌을 사람들이 받는 이유가 이제 햄스터상이잖아요. 두 분 다 햄찌상.
음.
그래가지고 승현 씨랑 영지 씨랑 뭔가 그 관상 때문에 더 친해졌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 맞습니까?
언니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츤데레예요. 그래서
예.
어.
제가 그런 약간 쭈뼛쭈뼛 한다 했잖아요. 근데 언니가 예를 들면 제가 피부에 뭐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음.
음.
스케줄 하는데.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슬쩍슬쩍 긁고 있었어요.
음.
근데 언니가 이렇게 앞에 보고 있다가 이제 픽업 때 언니가 내렸어요.
음.
집에 내렸는데 매니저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래서 네 누나 이렇게 받았더니 매니저님 뭐 통화하더니 끊더니 영지야 너 피부 뭐 올라왔냐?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내일 영지 데리고 가보라고 피부과를 이렇게 링크를 언니가 보내줘서 약간
이야.
어.
그, 그, 그 약간 그런 면에서 제가 좀 심쿵심쿵을 너무 많이 했어요.
아.
이건 너무 감동인데.
이야. 오, 너 진짜
예, 근데 이런 게 한두
예.
멋있다.
개가 아니에요. 제가 예.
어.
저는 요즘 좀 서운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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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물이 물을
왜, 왜, 왜?
여기서
엎었네.
좋다, 재, 재밌어진다.
폭로합니다.
왜, 왜, 왜?
어,
아니, 솔직히, 솔직히 십오 주년 활동이지만
예, 예, 예.
네네.
아니, 이걸 왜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지? 난, 난.
솔직히 영지가 카라가 된 이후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건 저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저희가 십오 주년 활동 얼마나 했습니까? 앨범 준비 기간까지 합쳐서 채 육 개월 정도인데
예. 음.
예, 그쵸.
저보다 다른 멤버들이랑 더 친한 거예요.
제, 아, 아, 제가요?
어, 어떤 부분에서 느끼셨죠, 그걸?
어떤 어떤 부분? 제가 저번 제가
분명히 느낀 이거, 이거 사건이 있는 건데.
야, 소홀했네, 소홀했어.
아, 저번 네.
예, 영지 씨에게 뭔가, 어, 나보다 다른
소홀했어.
아니,
햄, 햄찌라인,
멤버랑 이렇게.
예.
아니, 이제
햄찌자매가.
아하.
지영이랑 영지랑 이렇게 지영지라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아, 지,
동갑이에요.
예, 예.
네.
지영지.
예, 위험하네요, 위험하네요.
근데 딴 데 가서 인터뷰를 언니들한텐 털어놓지 못했던 걸 지영이한테
어, 어머, 어머, 그걸 봤어.
아,
물어보고,
아, 이거 다 봐요.
이건
와, 진짜 나 정말 이럴지 몰랐어.
이야.
피부 올라온 것까지 링크까지 보냈으나
아, 정말 서운해요.
야, 이게. 아니,
지영지 라인은 뭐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막 이러면서 이제 아하.
이게 저는 언니가 인터뷰를 안 볼 거라고 생각하고.
야. 이거 다 볼?
<laughs>
아이는, 아이는 그 생각 못해요. 이해해요.
어,
<laughs> 영지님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해해요.
이해요? 이해.
그리고
예.
예.
차도 둘이서 막 그렇게 열심히 같은 차에 챙겨 타요.
허허.
야, 야, 이거 서운하다,
허허.
아, 뭐
진짜.
차, 차는 언니, 차는 그 언니 짐이 그 옆 차에 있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둘이 사는 동네도 다르거든요, 영지는.
허허. 동선상 영지님보다는
야, 이건, 이건 오열, 이거는,
아니, 근데 따로 타고 차, 샵에서 모였는데 스케줄 할 땐 꼭 둘이서 차를 타요?
야.
아, 선 넘네, 선 넘어.
허허.
잠깐 나갔다 왔어.
네, 선 넘었네.
뭐예요? 저는 깍두기입니까?
토할 것 같은데.
깍두기, 깍두기 진짜 오랜만에 듣네요.
이거, 이거, 아, 이건, 이건 듣는 제삼자가 서운할 정도예요.
아. 에이, 이거 아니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아니, 나 동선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어, 도, 동선이요?
동선.
그러니까
어, 어.
예, 예.
집에 내려, 내려줄 때 좀 이렇게 비슷한 동선에 있는 팀원이 누굽니까?
사는 곳.
아, 저 코로니죠.
음.
<laughs> 코로니, 예,
<laughs>
어.
팔았는데, 예.
자, 허영지 논란 탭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하.
그 뭐지? 샵이 끝나면 저랑 지영이랑 유독 일찍 끝나요.
음.
그러면 나와서 차를 타는데 각자 뿔뿔, 뿔뿔이 흩어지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 지영이 여기 가자 이래가지고
음, 일찍 끝나구나.
음.
아하.
우연히 탔는데 그 차가 그렇게 둘이 어떻게 예,
음.
채팅창에 휴...
본.
어, 삼, 사 개월 동안 계속 그렇게 둘이 먼저 끝나셨다.
<laughs> 채팅창에 혀가 길다고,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어,
예.
어,
알겠습니다. 네.
네.
구질구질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렇, 그렇다고 하네요. 네. 그런 걸로 하시죠.
채팅창에 허영지 박쥐 논란.
네. <laughs>
<laughs> 박쥐 논란.
<laughs> 박쥐로 가시죠. 예, 박쥐 깔끔하네요. 예.
아, 허영쥐, 허영쥐라고.
허영지, 예, 허영지.
예.
<laughs> 햄쥐네, 햄쥐.
<laughs> 예, 햄쥐.
예.
아하.
어, 진짜 빨개졌어. <laughs> 아, 영지가 이렇게
예.
예.
약간 골려먹는 재미가 있어요.
예.
타격감이 장난 아니죠.
타격감이 좋은, 예.
예.
예, 예. 어, 여기 말이 길어졌네요.
어쨌든 예.
예.
데뷔하기 잘했다 싶을 땐 언제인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저는 뭐 데뷔라기보다는 이제 입사죠. 방송국 입사를 한 게 이제 데뷔라고 봐야 되는데, 제일 잘했다 싶은 느낌이 받는 건 역시 그 월드컵 현장에 갈 때.
성재님께서 카리나 씨 팬이신가 봐요?
<laughs> 어디 어디 그런 게 있죠?
어, 갑자기 카리나님이 또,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니, 아니
네, 네.
네, 아,
예.
이거 이거 아니 와전된 거고.
궁금합니다. 네.
아니 그리고 누가 팬이 아니겠습니까?
카리나 씨 만나
네.
예.
뵈셨을 때도 데뷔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셨을 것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걸 읽어내셨군요.
같은데, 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니 누가 팬이 아니겠냐마는 제가 그거는 이제 와전된 일입니다. 예.
<laughs> 와전이라고요?
넉살 씨가 해명을 좀 해주세요.
그럼 카리나 씨가 서운해하실 텐데.
아, 이거 팬인 건 맞는데,
네.
<laughs>
예, 그,
그러니까 사실은 에스파를 말씀하시려다가 카리나님으로 그냥 쭉 가신 거죠?
음, 그쵸.
그렇죠.
아, 어.
그래서 에스파 팀 이름을 에스파인데 거기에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많은 분들이 유추하는 거예요. 에스파 중에 특별히 카리나를 그렇게 좋아하는구나.
아. 아, 카라 아니고 카리나.
에스파라고 얘기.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laughs> 카라가 아니라
아, 카라
아니,
카리나.
아니고 카리나.
아니, 아니에요.
아, 예.
저는 똑같이 좋아합니다. 네 명의 멤버들을.
아.
예. 카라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리고 그때, 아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어, 네, 카라는 아닌가 보다.
아니, 그래가지고 그때 그,
에이, 어쩔 수 없지.
야, 이거 예.
<laughs> 아니, 왜 이걸 읽고 그러세요?
승현님이 화술이 묘해요.
아니, 이걸 보라고 일껏, 일껏 이게
예.
그러니까 함께하라고
아니,
풀어놓으셨으니까요.
보이, 보여주시는 거는.
휘말리시면 안 돼요. 여기 있는 분들은 인터넷 망령들이기. 아니, 역시 카라나, 카, 카라나래.
오, 하이. 어이, 어이.
카라가, 카라가,
아, 진짜 오늘
자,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카라가,
그만할게요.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카라가, 아니, 무슨 말씀하세요?
아니, 그만. 아니, 아니, 그건 너무하시죠.
어우, 세상에.
카라가 짬이, 아니, 어디 갔어?
카라나는 누구? <laughs> 진짜.
<laughs>
매니저님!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여기 게스트 이름을
아, 이거 웃기네요.
카라가, 카라가 역시
카라나, 아,
아나운서님께서 지금.
방송의 짬이 대박이다.
마카라나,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걸 저도 못 잡아낸 걸 잡아냈다는 걸.
카라나라뇨, 카라나.
카라, 가를, 가가 세세.
이거는, 이거는
카라반 수준이네요. 그냥
오늘,
카리나님한테도 못할 일이고
카라반이네.
오늘, 오늘 긴 하루였어요.
저희한테도 못할 짓입니다. 네.
<laughs> 에헤이.
예, 그래가지고, 예.
네, 뭐 저희는 그 카라나가 됐으니까요.
네, 아, 맞아요.
저의 흑역사가 생겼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아니, 저는 얘기 머릿속에 들어있지도 않았는데 지금 갑자기
아니, 카라나가, 예.
아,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까.
카라나가, 카라나가 웬 말입니까?
이, 이번 활동 중에 이제 제가 출연했던 라디오가 <laughs> 여기가 지금 두 번째인데
두 번째인가? 네, 네.
아, 사과드립니다.
두 번째 만에 지금 카라나
아, 죄송스럽네요.
전 카라, 카라를
아.
심지어 아나운서님께서
사랑합니다. 카라를 사랑합니다.
아, 근데 좀 그거는 좀 잘못하셨어요.
아, 사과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오늘 아니 근데 채, 죄송한데 채팅창에 올라와서 저 읽지도 않고 했는데 갑자기 승현 씨가 잡아내가지고 갑자기 그 얘기를 해명하다가
오늘 나, 오늘 기억에 남는 게 카라나밖에 없대요.
아, 이게 재밌어요.
예.
아, 오늘 최고의 순간이었어요. 예.
이 와중에 매니저 잘리겠다고 다시 한번. <laughs>
어, 오늘 매니저님 진짜 이거 좋아한다며!
그니까 우리 매니저가 이거 제일 좋아한다고 해서 나왔는데.
이거 재밌다며! 예.
자,
언니가 그 말 하면서 올라왔는데.
아.
아, 진짜 웃기다.
카라 사랑하고요, 카라. 자, 광고 듣고 와서 소감 듣겠습니다.
예.